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지누스 그린티 플러스 하이브리드 매트리스는 뛰어난 편안함과 지지력으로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. 통기성이 우수해 사계절 쾌적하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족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지누스 그린티 하이브리드 스프링 매트리스는 허리와 등을 편안하게 지지해주는 최상의 선택입니다. 부드러움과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하며 설치도 간편하고 냄새 걱정이 없습니다. 가성비 좋고 좋은 잠을 선사해줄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지누스 그린티 플러스 하이브리드 매트리스는 가격 대비 편안함과 지지력이 뛰어나며 통기성이 좋아 쾌적한 수면을 제공합니다. 허리 통증도 감소하고 디자인도 깔끔해 만족스럽습니다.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지누스 그린티 플러스 메모리폼 매트리스는 체형에 맞춰 숙면을 도와주며 탄탄한 지지력으로 허리에 도움을 줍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며 구매 후 만족도가 높습니다. 건강한 수면을 원하신다면 적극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지누스 베이직 메모리폼 매트리스는 허리와 척추를 잘 지지해줘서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. 훌륭한 통기성과 쿠션감 덕분에 여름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나고 허리 통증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.